저는 바나나 어제 먹어서 안 먹어볼래요.
네.
이건 자네
Jackfruit.
Jackfruit. <laughs> 왜 이렇게 나 잭 스트릿이라 나오지? <laughs> 도대체 왜?
힙한데?
그냥 과일이라고 말하면 되잖아. 오, 맛있겠다. 우와, 빨개.
우와. 이걸로 뭐 화장해도 되겠는데, 거의.
<laughs>
우와.
틴트, 틴트.
대박! 크다.
안 잘려?
아니, 잘 잘려. 근데 여기 흰 부분이 끝에 있어가지고.
응. 벌써 해가 뜨려고 하네.
제 소리 완전 영화에 나오는 것 같아.
응. 예쁘다.
와, 미쳤다. 여기다가 그러면 까는 건가 보다.
아, 와, 그거 너무 예쁜데? <laughs> 도와줄게. 내 시간은 6시 10분.
바다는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여러분 바다 중에서 제일
엄청 시원하잖아. 응. 너도 한번 밟아볼래?
강하지.
어, 발 밟아도 될 것 같아.
오, 완전 시원해. 지금 딱 시원하다. 지금 덥지도 않고 딱. 야,
다 집어넣게. 어, 발하니까 겁나. <laughs>
<laughs> 그 진격의 거인인 줄. <laughs>
와. 개?
개구멍. 다 개구멍.
와, 이게 다 개구멍이야? 아, 맞네. 맞을걸?
맞아.
라고 바닷가에 살던 애들이 말했다. <laughs>
<laughs> 라고 섬주인이 말했다. 모래 글씨 쓸까?
응.
뭐라 쓸까?
진짜 끝도 없이 해변이 이어져 있다. 찍사 나왔다.
진짜 덥다.
나 니 뒤태 아주 그냥 맛깔나게 찍어버렸어. 야.
아싸리야. 아, 이거 저런 거 앞에서 찍어야 돼, 한번. 야자수.
야, 자수. 아, 오케이.
어, 개빨라. 우리가 밟을 뻔했거든. 어떡해.
안녕, 꽃게야. 꽃게지 뭐,
어! 도망쳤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그림자로 위협해볼까?
그림자로?
근데 난 솔직히 있잖아.
아,
내가 계속 찍어달라 해서 네가 좀 싫어할 줄 알았거든?
어.
어, 너가 더 열심히 찍어달라.
나도 한지는 솔직히 안 좋아하거든? 근데 진짜 너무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찍을 맛이 나네.
어.
이 새 너무 작고 귀엽다.
제주도 어디서 새?
예. 이 벌새인가?
어.
너무 작고 귀여운데? 그지?
그러게, 어. 오, 신기해, 신기해.
어. 지나가다.
여기 애기 놀이터였음?
어, 애기 놀이터인데 여기 옆에 이런 거.
뭐야, 나, 아, 맞네. <laughs> 애기 놀이터였네. 나 찍는 데인 줄.
<laughs>
애기들 엄청 좋아하겠다.
아니 여기서 한번 이렇게 걸어볼까?
어, 산책하자, 우리. 아침부터 요가와 운동하시는 분들.
멋지다.
이런 삶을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한번 찍어줄까 이렇게. 여기 약간 올라간 느낌으로.
아, 올라갈래?
어.
<laughs>
야, 안 올라가지. 내려갈게. 흙이 날 거부하네.
흙이 니 싫대. <laughs>
야, 이거 나중에 우리 오늘 모래사장 가잖아.
어, 어.
거기서 썰매 타면 개멋있게 재밌겠다.
야, 이거 다시 말해봐.
아까 걔 지나가는 거 너무 개빠르다.
튀겨 먹을 거라며.
아, 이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네가 말하고 끝났나.
아, 미안.
아, 진짜.
우와. 내가 소품 좀 모아올게. 좀 기다려봐.
야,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솜털 같은 거 좀 필요하다고.
싫어하고.
몰라. 이거 똥인가? 똥 아니겠지?
보인 것 같은데?
똥인 것 같아. <laughs> 안 만질래.
그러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어.
그림자랑 같이.
나 좀 디스플레이 담당하고 싶게. 살짝 이 고적대기 같은 거.
끝.
포인트 줘야 된다.
맞아.
아, 포인트. 아, 안 돼. 굴러가지 마. 소품 굴러가고 있어. <laughs> Thank you. Nice. 이렇게 하면 되나? 무이네. 아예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지, 아.
아, 여기야?
오, 예쁘다. 너 정말 영상미 이런 거 알구나. 정말 너 진짜
야, 진짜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응, 뭐야. 그 살짝 거적대기 같기도 하고.
야, 나중에.
아닌가? 이거 좀 찢어서 찢어버려.
뭔데, 그게?
몰라, 거적대기.
야, 빨리 나오셈. 니 빨리 니 그림자. 니 손 안 나옴. 손 여기.
아, 더러워. 만지지 마.
<laughs> 야, 우리 바다.
아, 내가 먼저 할게. 야, 저기 바다 지금 들어가면 좀 발 아프겠지? 지금 상처 나가지고.
아니, 괜찮아. 물에 들어가자.
아플 텐데.
아니, 우리 엄마가 맨날 소독된다고 했어.
아, 오, 그러면 들어가야지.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라고 이때까지 재연한 거였습니다. <laughs> 오요요요. 아! 야!
아,
아, 하나도 안 아픔. 어, 시원한데? 야, 나 바닷물 이렇게 한 거 진짜 거의 2년 만이야.
나도.
어. 아, 아! 와, 미쳤다. 진짜. 나 너무 행복해 죽겠다. 야. 바다 냄새. 그래, 이 맛이야. 야, 더 들어와. <laughs> 니 뭐 거기서 좋다.
뭐라고?
더 들어와. 왜 뭐 거기서 좋다.
싫어.
발목을 당겨야지 않겠니?
아, 개 작다고.
<laughs>
나 지금 벌써 발이 반 다 들어갔다고.
아, 나 종아리 찼다고. 와. 힘이 다시 올래? 호치, 그때는 그냥. <laughs>
솔직히 작아.
최고다! 최고다, 호치! 무이네 최고다! 아! 아, 나 포장하고. 아. 야, 나 파도 너무 세! 무서워!